오늘의 10분 말씀 누가복음 6장 12절부터 26절입니다. 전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정체성을 네 가지 사건을 통해 드러내셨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중풍병자를 고쳐주시며 예수님께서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권위가 있는 그분의 정체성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그 당시 죄인의 상징이었던 세리 레위를 부르심으로 죄인을 부르러 온 목적의 정체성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안식일 날 밀밭에서 제자들이 이삭을 먹은 사건을 통해 안식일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의 정체성을 드러내셨고, 마지막 네 번째는 안식일 날 손 마른 사람을 치유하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오시는 예수님의 정체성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특별하게 세워서 사도라는 이름으로 그들을 확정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자들을 포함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복에 대해서 그리고 화, 경고에 대해서 가르치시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 들어가기에 앞서 배경을 간단하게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는 어떠한 공식 오디션을 통과해서 그들이 제자로 된 것이 아니라 오로지 예수님께서 부른 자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당시는 제자들이 먼저 스승을 찾아가는 것이 그들의 시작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 어떤 그러한 통념을 깨시고 죄인들을 찾아오신 것처럼 죄인들을 먼저 찾아오시고 선택하시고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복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평지에서 가르치시는데요. 이 내용은 언뜻 보면 저희들이 자주 들었던 마태복음 5장 산상수훈이라 불리는 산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이 연관이 됩니다. 분명히 연관은 있지만 오늘 본문이 마태복음에서의 산상수훈은 아닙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여기저기 마을을 다니시며 산상수훈들의 말씀들을 자주 가르치셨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가르침들 중 하나의 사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저희 모든 사람들의 죄를 위하여 저희들이 깨닫던 깨닫지 못하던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그 소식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셨습니다. 선포하셨습니다. 이 선포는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이 선포에 반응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반응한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이러한 부르심 앞에 반응한 자인가라고 한번 고민해 보시면서 본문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확정하시는 내용입니다. 12절부터 16절입니다.
12절에 예수님께서는 이때를 말씀하시며 목적을 가지시고 산으로 올라가셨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고, 또 예수님께서 산에서 밤새 기도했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누가복음 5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기도의 본을 보여주기 위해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다라는 표현과는 구분이 되어지는 표현입니다. 이 밤새도록 하신 기도는 제자를 사도라 칭하시기 전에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가 되는 시간이고 분명히 그들을 위한 기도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앞으로 제자들의 삶을 살펴볼 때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이들이 하루아침에 급진적인 변화로 예수님의 뜻을 깨닫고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자들의 삶은 꾸준히 예수님을 알아가는 삶이었고 변해가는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변화하는 것은 제자들 자체이긴 하지만 그 변화를 주도하는 주체는 제자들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13절에 기도하시고 날이 밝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무리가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요. 그 무리들 중에서 12명을 따로 선택하여 사도라고 칭하십니다. 이것은 많은 제자들이 있었지만 그들 중에 12명을 선택하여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을 가진 사도라고 칭하게 됩니다. 이것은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12 사도들에게는 임무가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임무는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보여주시는 그 복음이 이스라엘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방 나라에게까지 전파되어야 되는 그런 임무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12명을 뽑았을 때는 이것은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숫자로서 이 12명 한 사람 한 사람의 신분이나 우월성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12명을 뽑은 것이 아니라 그냥 그 12명을 하나의 공동체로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12명을 선택하심으로 공동체를 선택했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하지만 카톨릭에서는 이 12사도 또는 역사 가운데 특정한 인물들을 성자라는 이름을 사용하여 사람들을 특수화하는데 이것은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가르침에서 우리들이 초점이 벗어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셨다시피 12사도들 말고도 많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0장에서는 70명을 파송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사도행전에 가시게 되면 12사도가 아니라 다른 성령 충만한 사람들, 스데반 집사님, 빌립, 바울, 바나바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꾸준히 하나님께서는 역사하고 계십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이 특별해서 선택한 것이 아니라 부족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 한 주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을 전파하는 교회를 만들어가기 위해 공동체를 만들기 위한 것이 목적입니다. 그리고 14절서부터는 이 12사도의 이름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성경에서 12사도들의 이름이 나열될 때는 특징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항상 시작은 베드로로 시작을 하고 마지막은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로 끝을 맺습니다. 이것은 성경이 사도 베드로를 특별하게 여기기보다는 다른 제자들의 대표적 성격을 띠고 그를 통해 다른 제자들의 모습을 동일시하게 보여줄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명이 성경에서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보다 가깝게 두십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그 세 명이 예수님과의 관계를 통해 결국 12명과 예수님의 관계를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들과 예수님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사도들의 특징을 사도행전에서 찾아본다 그러면 복음 사역의 시작이 베드로를 중심으로 시작이 되다가 나중에는 바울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게 되고요. 그리고 야고보는 순교당한 소식을 또한 사도행전에서 찾을 수가 있고 또 요한은 전혀 언급이 없습니다. 12사도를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딱 한 가지입니다. 사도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함을 받고 오늘 하루도 내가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그 복음을 통하여 우리를 부르셨고 살려주셨습니다. 그러고 나서부터는 우리들에게 다른 재능과 사명, 방법 등을 주십니다. 하지만 내가 성령 충만할 때 예수님께서 나를 부르신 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한 것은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는 능력이 충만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17절서부터 26절까지 예수님의 가르침 내용입니다. 마태복음의 팔복과 산상수훈과는 크게 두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마태복음에서 말하는 팔복의 진정한 복의 의미는 현재의 악한 시대에 처한 상황과는 상관없이 그 진정한 복은 하나님의 나라 영역 안에서만 찾을 수 있다라고 강조했다라면 오늘 본문 누가복음에서는 복 내용 자체를 살펴보시게 되면 일반적인 지상에서의 행복을 사실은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하지만 누가복음에서는 실질적으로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하늘나라를 들으러 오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선포하시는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마태복음의 팔복은 제자들을 겨냥한 것이라고 말씀드린다면 누가복음은 제자들을 포함하여 누구든지 예수님에게 관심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선포한 것이었습니다. 17절에 예수님께서 산에서 기도를 마치시고 평지로 내려오십니다. 그리고 모인 사람들을 살펴보게 되면 유대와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두로와 시돈 해안 지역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왔음을 성경은 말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앞으로 가르치실 중요한 가르침의 배경이 되는 설명입니다. 그 당시 두로와 시돈 지역 사람들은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로 간주되었습니다. 이사야서 23장, 예레미야 47장, 에스겔 26장에서부터 28장, 요엘서, 아모스, 스가랴 많은 성경 구절들이 이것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세기 역사학자인 요세푸스 또한 이 사람들을 우리들의 가장 쓰라린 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것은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해야 함을 민족성을 넘어서 복음으로 하나 되어야 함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일 본문에서는 원수를 사랑해야 함을 가르치십니다. 18절서부터 19절은 예수님의 치유와 권능으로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고 모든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상황이 허락돼 주시는 대로 고쳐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늘나라가 온전히 회복되었을 때에 그 모습을 그림자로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온전한 회복은 예수님께서 두 번째 오심을 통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20절서부터는 본격적으로 예수님께서 네 가지의 복과 네 가지의 화, 경고를 선포하시는 내용입니다. 우선 먼저 네 가지 복은 첫 번째, 가난한 자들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선포하고요. 두 번째, 배고픈 자들이 복을 받을 것이고, 세 번째, 슬픈 자들이 복을 받을 것이고, 네 번째, 박해받는 자들이 복을 받을 것이다라고 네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네 가지 화, 경고 부분은요. 첫 번째, 부자들에게, 두 번째, 배부른 자들에게, 세 번째, 웃는 자들에게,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칭찬을 받는 자들에게 화가 있을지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나 지금이나 세상은 승자를 중요시 여기지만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에 있는 한계가 있고 부족한 그 패배자들을 축복하고 계시는 것이고 그들을 부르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유는 이들이 예수님을 대적하지 않고 예수님을 필요로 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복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들, 배고픈 자들, 슬픈 자들, 박해받은 모든 자들이 복되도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23절에서 그 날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온전한 회복의 날은 예수님께서 두 번째 오심을 통해 그 날이 올 것을 다시 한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4절서부터는 그러나로 시작을 하면서 네 가지 화, 경고 있는 자들을 이야기하는데요. 부자들에게, 그리고 배부른 자들에게, 웃는 자들에게, 칭찬을 받는 자들에게 화가 있을 것을 경고하십니다. 이것은 이들이 가지고 있는 부와 넉넉함과 세상에서 안정을 찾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라고 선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진정한 삶의 평안과 안정은 예수님 안에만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내 삶 속에 예수님 말고 다른 것들, 물질이나 건강이나 자녀나 이러한 부분들을 내가 의지하고 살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만을 의지한다라면 우리는 성령이 충만해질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해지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되고 그 안에서 행함으로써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점검하시고 성령 충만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시고 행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